통화! 반갑습니다, 여러분. 통앤클래식의 통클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광주에 사시는 통크리님께서 기타를 보내주셨습니다. 언박싱을 해보고 기타에 어떤 문제가 있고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콜트 가방이 나왔습니다. 기타를 한번 볼까요? 덱스터 통기타 드레드넛 바디에 통기타가 들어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줄이 녹이 많이 슬어 있고요. 줄 높이가 높습니다. 그리고 후면에 보면 일부분이 떨어져 나갔고 후판과 측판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넥 상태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육안으로 확인해 보니까 넥이 휘어 있고 넥 끝부분과 브릿지의 높이가 맞지 않기 때문에 하현주만 가공해서는 낮은 줄 높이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이 기타는 브릿지 부분을 일부 갈아내고 하현주 가공을 하겠습니다. 거기에 후판 뒷부분에 접착 수리를 해야 합니다. 브릿지 가는 영상은 지난번에 올려놓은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오늘은 이 부분을 어떻게 수리하면 좋을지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측판과 상판, 후판이 떨어질 때 판에 문제가 없이 떨어진 경우에는 우드 글루를 사용해서 접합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일부분이 떨어져 나간 경우에는 우드 글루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목공용 순간 접착제를 이용해서 접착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살펴보니까 접착이 된 걸로 보입니다. 글루건이나 다른 접착제를 이용해서 접착을 하고 나서 떨어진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네, 이거는 나무가 아니고 접착제로 보입니다. 한 번에 접착을 해서 나무의 왁구가 딱 맞다 떨어지지 않고 살짝 떠 있습니다. 최대한 이전에 접착했던 이물질을 제거해 접착이 잘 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네.
네, 이것도 이물질. 나무가 충분히 잘 들어가는지 확인을 했고요. 그러면 접착을 해주겠습니다. 테이핑을 해서 접착제가 묻지 않도록 합니다. 접착면에 접착제를 골고루 발라주겠습니다. 접착제를 바르고 클램프를 이용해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네, 이렇게 접착 부분을 고정시키고 접착이 완료된 후 2차 접착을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접착이 완료가 됐습니다. 클램프들을 다 벗겨주고요. 테이핑도 제거를 합니다. 1차적으로 접착이 됐고요. 접착이 된 상태에서 이 나무와 비슷한 색으로 색깔을 칠해 주겠습니다.
물감이 마른 다음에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물감이 건조가 됐습니다. 그러면 2차로 접착제를 발라주겠습니다. 접착제를 발라주고 마를 때까지 기다렸다 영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접착제가 완전히 굳었습니다. 굳은 상태에서 편편하게 만들어주고